Hi, 私 기기. 한동안 영상이 없었던 이유. 요즘 쿠키런 킹덤이 재밌어서 하루종일 쿠키런만 하다가 이제서야 부계정의 이벤트를 미뤄서 영상이 늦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번 카마쿠라 이벤트의 배포 서번트인 키이치 호겐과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배포 서번트인 호겐은 처음 설명을 드렸을 때 스킬 세트이 마치 시스템을 쓰라고 만들어진 서번트 같다고 말했는데요. 심지어 시스템도 이미 돌아간다고 확정이 된 상태였습니다. 지금까지 페그오의 대군 어쌔신들은 이상하게 성능이 다 별로였는데요. 대군 세이버는 청밥 때문에 전체적으로 견제를 받았다고 해도 대군 어쌔신은 청밥 같은 서번트도 없는데 왜 다들 나사가 하나씩 빠져서 출시가 됐는지 정말 의문입니다. 아치에서도 슈텐을 사용하려면 젤릿의 오더 체인지가 필수였고 수급률 좋은 어니토는 보구에 즉사가 달려있어 마음 놓고 주행을 돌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퀵에서도 풀젤 오첸이 필수인 서번트가 많았던 등 대군 어쌔신은 도대체 왜 때문인지 전체적으로 성능의 하자가 많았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나온 호겐이 드디어 성능이 괜찮게 나온 대군 어쌔신인데요. 호겐의 스킬 세트을 간단하게 돌아보자면 1스킬에는 3턴짜리 퀵뻥, 2스킬에는 20차지, 3스킬엔 3턴짜리 공뻥과 수급률업 버프, 이렇게 딱 시스템이 필요한 스킬들을 가졌습니다. 게다가 타수도 괜찮고 수급률도 그리 나쁘지 않기 때문에 호겐은 다른 퀵 서번트와 마찬가지로 풀젤을 끼면 자연스럽게 시스템이 돌아간다는 건 등장 첫날부터 알았는데 왜 기기는 이제 와서 뒷북을 치는 걸까요? 바로 호겐은 저 같은 사람도 시스템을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 뭘까요? 게임을 못하는 사람? 제 영상을 많이 보셨거나 아니면 생방송에서 들은 분들은 아실 건데 제 부계정은 퀵 서번트를 중점으로 사용하려고 만든 계정이지만 퀵팟을 사용할 때 가장 중요한 예장인 풀젤이 없습니다. 아니 풀젤은커녕 젤릿도 없는 상태라서 퀵파티를 사용할 때마다 오더 체인지를 사용해서 주행을 돌아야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 도만이 나왔을 때 오더 체인지 없이 특정 던전을 주행해보니 정말 신세계였습니다. 이 좋은 걸 너희만 쓰고 있었다니. 아무튼 저는 풀젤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더 체인지를 넣고 주행을 돌아야 하냐? 그렇지 않고 바로 여기서 호겐의 장점이 나옵니다. 호겐은 무려 풀젤과 오첸 없이 주행가 가능한 서번트입니다. 풀젤이 없어도 오더 체인지를 쓰지 않아도 주행가 가능하다고요. 그렇다고 아무 예장이나 막 써도 주행가 가능한 건 아니고 일단 준비물은 스킬작이 다 되어있는 호겐과 저번 여름 이벤트로 배포한 칼데아 패스파인더가 필요하고 예장이 풀젤은 필요 없긴 하지만 적어도 허수풀돌이나 젤릿까지는 있으셔야 주행가 가능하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이벤트를 다 끝내지 못한 상황이라 호겐의 보구렙은 4렙이고 스킬작도 금패가 없어 677에다가 심지어 칼데아 패스파인더도 이번에 처음 사용하는 거라 예장 레벨이 1이기 때문에 부족한 스킬과 예장 레벨 보완하기 위해 스카디의 인연 예장을 착용하고 주행을 돌아봤습니다. 먼저 호겐의 모든 스킬을 전부 다 사용하고 스카디의 퀵뻥을 전부 호겐에게 주겠습니다. 여기서 허수풀돌이 아닌 노돌 젤릿이었으면 바로 보구 사용이 가능하고 허수풀돌이면 칼데아 패스파인더의 3스킬로 호겐의 MP를 10% 채워준 뒤 보구를 사용하면 MP가 딱 50% 정도 차는데요. 이거는 호겐의 보구렙도 5렙으로 올리고 스킬도 더 찍어주면 스카디의 인연 예장 없이 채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 불안하면 허수풀돌이 아니라 젤릿을 착용하던가 아니면 스카디의 쓸조 오버킬을 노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라운드에서 스카디의 차지로 주의를 해주고 부족한 수급률을 위해 패스파인더 1스킬을 사용한 뒤 보구를 사용해주면 또다시 절반 정도가 리차지가 됩니다. 이것도 패스파인더 2장렙을 올리면 문제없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마지막 라운드에서 다시 스카디에 차지를 주고 반각도 걸어서 호겐의 보구를 사용하면 끝입니다. 패스파인더 1스킬을 미리 사용해서 보구들이 꽤나 떨어졌지만 그래도 호겐은 별수급이 좋은 편이라 command가 뜨면 크리딜로 잡을 수 있고 애시당초 풀젤을 사용하지 않아도 주해가 된다는 걸로 이미 충분히 만족을 합니다. 사실 지금에 와서는 굳이 퀵 서번트를 쓸 필요는 없어진 상황인데요. 그래도 이번 호겐은 운이 좋았던 게 그나마 대군 어쌔신으로 나왔다는 겁니다. 비록 보구들은 아츠 어쌔신에 비해 밀리겠지만 그래도 젤릿이나 허수풀돌이 있다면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진짜 이거는 아츠 어쌔신도 나사가 하나씩 빠져있다는 게 다행인 점이었습니다. 물론 아츠 버서커나 얼터에고 등 어쌔신을 대신할 서번트가 있다면 굳이 사용할 일은 없겠지만요. 게다가 호겐은 굳이 가챠를 할 필요가 없는 배포 서번트이기도 한 장점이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호겐을 사용해봤는데요. 예전에 퀵팟은 정말 풀젤은 무조건 필수에다가 풀젤이 없으면 오더 체인지가 필수인 비싸고 손이 많이 가는 command였지만 도만부터 시작해서 요즘은 퀵파티에 진입 장벽을 낮추고 있는 기분입니다. 그쵸, 솔직히 진입 장벽도 높은데 아츠에 비해 좋은 점도 없으면 진입 장벽이라도 낮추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뽑으시려는 서번트들 뽑길 바라며 가챠 대박나세요.